안녕하세요. 저는 서대문시니어클럽 이스턴 카페에서 6년째 근무하고 있는 오현지라고 합니다. 저희 이스턴 카페가 좋은 점은 가까이에 홍제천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주문하셔서 홍제천으로 내려가시면 유유히 흐르는 개천물도 보실 수가 있고요. 커다란 리버도 있고 자연경관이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운동도 하시면서 여유롭게 커피 한 잔 하시고요. 그리고 저희 이스턴 카페에서는 좋은 음악을 틀어드리기 때문에 친구들하고 같이 오셔서 커피 마시면서 얘기도 하시고 또 책도 읽으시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시니어 카페 이현지입니다. 저희 카페는요, 스타벅스 재능기부 1호점 카페로서 행사, 메뉴, 아트 등등을 협업하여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건강한 분위기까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행복한 시간을 선사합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